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용철입니다. 오늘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제품은 아니고요. 요즘 핫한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에이아이 보이스라고 들어보셨나요? 문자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영상과 음성으로 추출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온에어 스튜디오라고 현재 무료로 서비스하고 있는데 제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함께 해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요.
<laughs> 놀라셨죠? 어, 정말 잘하지 않나요? 어, 저희 방송국에서도 지금 TTS 서비스를 좀 사용하고 있는데요. 와, 이것이 원래는 저희 방송국에서 사용하는 티티에스는 좀 비싸죠. 고가이고. 근데 저희 방송국보다 더 잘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지금 서비스 되는 것이 지금 현재 무료로 좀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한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됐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신 후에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서두에서 제가 이제 티티에스라는 얘기를 했어요. 좀, 좀 다른 범위이긴 하지만 방송국 쪽에서는 가장 익숙한 용어이긴 해요. TTS, Text to Speech라는 약자거든요. 이것이 왜 익숙하냐면요. 음, 방송국의 가장 애로사항이 뭐냐면 재난방송이에요. 재난방송이라는 것이 정해져 있는 타임에 오는 것이 아니라 시간대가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문자가 갑자기 저희 방송국에 오게 되고요. 그 오게 되면은, 어, 정해져 있는 시간 안에 방송을 내보내야 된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놓치는 경우가 좀 간혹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방송국들이 한 번 놓치게 되면은 그 벌금이 천오백만 원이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 금액을 다 합산해 보니까는 너무나도 많은 비용의 벌금이 나가게 되고, 또한 방송국 같은 경우에는 벌금을 내게 되면은 그만 감점 요소가 돼요. 그래서 이제 제어가 때 문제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시스템으로 이제, 어, 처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재난 쪽에서 문자가 오게 되면 그 문자를 시스템에서 방송으로, 그러니까 오디오 소리로 이제 변환하게 되고, 그 오디오 변환된 소리가 정해져 있는 시간에 맞춰 나가게끔, 그러니까 문자를 어, 음성으로 변환하는 것이 익숙한 상황이고요. 지금 제가 설명드리려고 하는, 제가 소개하려고 하는 이 프로그램은 뭐냐면 온에어 스튜디오에서 만든 어떤 서비스인데요. 어, 우리가 어떤 프로그램을 다운받아 가지고 사용하는 그런 개념은 아니고요. 그러니까 서버에 있는 그 프로그램을 사용을 해서 우리가 필요한 자료를 우리가 다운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순하게 음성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영상까지도 제공해 준다라는 것이 정말 메리트가 있고요.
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와, 웬만한 티티에스보다 더 현실감 있는 보이스를 제공하고 있다라는 거죠. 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메리트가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은 어떤 사람한테 유용하게 쓸 수 있냐면, 특히 이제 유튜버 어, 뭐 하시는 분들에게는 좋은 정보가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제가 이제 그 촬영을 하고 녹화를 하다 보면은 틀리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어, 카메라 샤워가 <laughs> 되지 않는 상황에서는 정말 어색하고요. 또 말을 하다 보면 씹히는 경우도 많고요. 그러다 보면 다 그걸 편집을 해야 되는데 편집하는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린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너무 불편하고 힘들고 이게 장시간 이루어지다 보면은 어려운 경우가 좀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얼굴 보여주기 좀 어렵고 이제 말이 조금 어눌하거나 제한 요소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정말 좋은 서비스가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유튜브 같은 경우를 만들다 보면은 이제 텍스트화 시키는 거니까 자막을 만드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이 상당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성을 인식해서 문자화 시켜주는 프로그램들을 쓰고 있지만 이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다 일일이 찾아가지고 이걸 다 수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이 만만치가 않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내가 먼저 텍스트화 시켜가지고 문서를 만드는 것이고요. 그 문서화 된 것을 다 바로 자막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이루어진다는 장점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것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은 선생님들 같은 경우 있잖아요. 강의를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저한테 꼭 얘기하시는 것이 뭐냐면 너무 어렵다라는 거예요. 영상을 만드는 것도 어렵고 그것을 편집하는 것도 어렵고 이 시간이 너무나도 오래 걸리다 보니까 너무 힘들다고 이제 호소를 하는데, 오히려 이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알아서 에이아이가 다 만들어주니까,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니까 편하다라는 거죠. 그런 분들에게는 정말 유용하게 사용하는 제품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이걸 한번 적용을 해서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볼 텐데요. 자, 이렇게 적용을 해볼 수가 있겠죠. 어떤 질문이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이제 질문을 읽어주고 설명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하면 더 좋겠죠.
음향에 대해 부족한 지식을 ELsound를 통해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음,
알기 쉽게 설명해 주셔서 몰랐던 부분을 하나하나 배우게 되어 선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한 가지 질문이 있는데요.
저도요.
지난번 컴프레서 강의에서 릴리즈 타임에 대해 설명을 해주셨는데 아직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음,
왜 threshold 밑에 있는데 릴리즈 타임 동안 컴프레서가 동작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그렇죠.
죄송하지만 부족한 저를 위해서 한 번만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할게요. 컴프레서를 릴리즈 타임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threshold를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 착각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hreshold를 어떤 스위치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위치를 켜고 끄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릴리즈 타임 같은 경우는 끈다고 생각하면은 이렇게 빨리 끄는 경우가 있을 거고 천천히 끄는 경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죠. threshold 밑으로 내려갔지만 끄는 것을 늦게 끊는다고 하면은 천천히 그게 먹으면서 제대로 복구가 되는 거예요.
뭐 이런 개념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떤 스위치라고 개념으로 생각하시면은 좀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번에는 이제 두 번째 한번 질문을 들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엘사운드님. 기초부터 전문 영역까지 폭넓고 다양한 강의를 통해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 학생입니다.
여자분이시네요. <laughs>
궁금한 것이 있는데요. 중간에 삽입된 영상을 보다 보면 영상 끝부분에 서스테인 페달을 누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서스페인 페달.
특별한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가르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그렇죠. 이유가 있죠. 자, 그거에 대해 설명을 드리면 서스페인 페달 같은 경우에는 왜 쓰냐면 보통 우리가 Snapshot을 많이 사용하거든. Snapshot을 많이 사용해서 우리가 이제 라이브 콘솔을 이제 잡아 나가는 작업을 많이 하는데, 왜냐면 가수마다 아니면 어떤 어, 악기마다의 어떤 세팅 값을 그때그때마다 이제 맞춰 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한 곡이 넘어가면 그 다음 곡을 넘어갈 때는 또 이제 Snapshot을 옮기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믹서 안에 있는 어떤 매크로 스위치라든지 이걸 눌러가면서 하는 것보다는 바로 옆에 이제 크게 이제 페달을 눌러가면서 하나하나씩 넘기는 것이 더 편하잖아요. 그것을 이제 보여드리려고 했던 거였고요. 이 서스펜 페달하고 어떻게 연결을 하냐면 지피아이오라고 해요. 이게 접점으로 움직이는 게 지피아이오를 연결을 해서 사용하는 건데, 이 부분에서는 좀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좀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하게 되면은 좀 더 자연스럽고 재미있게 영상을 만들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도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지막으로 그 온에어 스튜디오의 사이트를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것을 어떻게 쉽게 만드는지를 잠깐 설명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구글에서 온디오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바로 맨 앞에 이제 나오죠. 고퀄리티 AI보이스 무료 에이아이 영상 제작 온에어 스튜디오라고 이제 나와 있는데요. 이리로 들어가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가상 모델과 성우를 활용하여 동영상 콘텐츠를 만들어 보세요 라고 이제 되어 있고요. 무료로 시작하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저는 로그인 해서 미리 해놨기 때문에 어, 미리 접속을 하고요. 자, 여기서 프로젝트 만들기 들어가면은 이렇게 이제 화면이 뜨게 되죠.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제목을 입력하겠죠. 뭐 L Sound 인트로라고 이제 네이밍을 하시고요. 여기다가 텍스트 추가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텍스트를 하나하나씩 추가해야 되는 건데 어떤 인물을 가상 모델을 선정을 하는 거예요. 자, 지금 세 명이 되어 있는데 요 한 명을 선정을 해서요. 어, 두 가지 샷이 나와 있어요. 몸 전체가 나와 있는 샷이 있고 버스트 샷으로 되어 있는 화면이 있는데 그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 겁니다. 자, 버스트 샷이 있고요. 이제 풀로 나와 있는 샷이 있을 겁니다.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해서 어, 쓰면 되는 건데 텍스트 추가라고 있어요. 여기다가 어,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L사운드의 김용철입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는 거죠. 또 그 다음 문장, 오늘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 봅니다. 이렇게 어떤 제품이냐면 아니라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렇게 이제 입력을 했다고 손 치고요. 자, 이 상태에서 한번 들어보는 거예요. 자, 전체 듣기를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ELsound의 김용철입니다. 오늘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오늘은 어떤 제품이냐면 아니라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뭐 이렇게 어, 만들어진다라는 거죠. 이런 다음에 프로젝트를 저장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하게 되는데, 고화질, 이제 이 영상 자체를 다운로드 할 것이냐, 저화질로 할 것이냐, 음성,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했냐면 크로마키로 했어요. 그래서 영상에다 집어넣는 작업을 했다라는 거죠. 배경도 이제 바꿀 수도 있고 뭐 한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서 뭐 크로마키를 누른 다음에 어, 시간이 걸리네요. 걸리죠. 자, 여기서 이제 다운로드 하면은 이렇게 이제 다운로드가 되고요. 이제 크로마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편집 툴을 이용해 가지고 어, 그 인물만 나오게끔 해서 이제 움직이는 모습과 같이 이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안녕하세요. 엘사운드의 김용철입니다. 오늘은 리뷰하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오늘은 어떤 제품이냐면 아니라 서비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이 제품, 이 서비스에 대해서는 좀 궁금하기도 하고 재밌기도 하고 또 다양하게 쓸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무튼 기대가 되는 제품인 것 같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지금은 아마 무료로 서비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사용해 보고요. 한번 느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어, 어떻게 보면 음향과 좀 동떨어진 이야기가 될 수도 있겠지만, 이런 좋은 정보들을 여러분들과 나누는 것이 또 저에게 또 즐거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또 다음에도 또 이런 비슷한 정보가 있다고 하면 여러분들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는 이렇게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만남을 기대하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